만약 당신이 끝없이 펼쳐진 사막 한가운데에 홀로 서 있다고 상상해보세요. 물도 없고 그늘도 없습니다. 뜨거운 태양은 당신의 머리를 내리쬐고 시간이 지날수록 목은 점점 더 타들어갑니다. 당신이라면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요? 우리 몸은 기적 같은 생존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. 하지만 물 없이 버틸 수 있는 시간은 매우 제한적입니다. 오늘 우리는 물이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, 물 없이 생존할 수 있는 한계는 무엇인지, 그리고 극한의 상황에서 살아남은 실제 사례들을 통해 답을 찾아볼 것입니다. 끝까지 함께하세요.
일 장 물의 역할.
사람의 몸은 몇 퍼센트가 물로 이루어져 있을까요? 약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입니다. 이는 성별, 나이, 체질에 따라 조금씩 다르지만 평균적으로 우리 몸 대부분이 물로 이루어져 있다는 뜻입니다. 물은 단순히 갈증을 해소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. 뇌, 심장, 신장, 간 등 주요 장기는 물 없이는 제대로 작동하지 못합니다.
네.
우리 뇌는 약 칠십사 퍼센트가 물입니다. 물이 부족하면 뇌는 기능을 멈추기 시작합니다. 탈수는 기억력 저하, 혼란, 심지어 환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
신장.
신장은 몸속 노폐물을 배출하는 필터 역할을 합니다. 물이 부족하면 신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해 독소가 몸에 쌓이게 됩니다.
피.
혈액은 약 구십 퍼센트가 물입니다. 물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심장이 이를 펌프질하기 위해 더 많은 에너지를 사용해야 합니다. 결국 심장마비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. 이제 물이 부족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
이 장 탈수의 단계.
탈수는 단순한 목마름 이상입니다. 우리 몸은 탈수가 진행되면서 다양한 경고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. 이를 세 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.
일 단계 초기 탈수.
처음에는 단순히 목이 마릅니다. 체내 수분의 약 이 퍼센트만 손실돼도 갈증을 느끼기 시작합니다. 피부가 건조해지고 약간의 피로감과 두통이 나타납니다.
이 단계 중간 정도의 탈수.
체내 수분의 약 오 퍼센트가 빠져나가면 심각한 증상이 나타납니다. 심장이 더 빨리 뛰고 소변이 거의 나오지 않으며 입안이 바싹 마릅니다. 천 조절도 어려워지고 작은 움직임에도 지치게 됩니다.
삼 단계 심각한 탈수.
체내 수분의 십 퍼센트 이상이 손실되면 생명이 위태로워집니다. 신장은 기능을 멈추고 뇌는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혼수 상태나 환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최악의 경우 심장과 다른 장기들이 멈추게 됩니다. 이 단계까지 오면 생명을 구하기 어렵습니다.
삼 장 물 없이 살아남은 사람들.
현실에서도 물 없이 극한의 상황을 견뎌낸 사례들이 있습니다.
천구백칠십이 년 우루과이 항공기 사고.
우루과이 축구팀을 태운 비행기가 안데스 산맥에 추락했습니다. 생존자들은 물 없이 칠십이 일을 버텨야 했습니다. 이들은 녹은 눈을 마시며 생명을 유지했지만 탈수와 저체온증과 싸워야 했습니다.
무인도 생존자 알렉산더 셀커크.
알렉산더는 무인도에 표류하여 약 사 년을 홀로 살아남았습니다. 그는 코코넛과 과일에서 수분을 얻었고 물 부족으로 인해 극심한 체중 감소와 탈진을 겪었습니다.
사막에서 길 잃은 사람들.
미국 애리조나 사막에서 길을 잃은 한 등산가는 오 일 동안 물 없이 생존했습니다. 그는 낮에는 움직이지 않고 밤에만 이동하며 몸속 수분 손실을 최소화했습니다. 이런 극단적 상황은 생존을 위해 우리의 몸이 얼마나 놀라운 적응력을 발휘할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.
사 장 가상 시나리오 사막에서 홀로 살아남기.
이제 한번 상상해 봅시다. 당신이 사막 한가운데에 남겨졌습니다. 주위에는 물도 음식도 없습니다. 첫째 날 태양은 내리쬐고 갈증이 느껴지기 시작합니다. 당신은 목을 축이기 위해 사막의 식물을 찾아보지만 소용이 없습니다. 둘째 날 목마름이 심해지고 두통이 찾아옵니다. 몸이 점점 더 무거워지는 기분이 들고 걷기가 힘들어집니다. 셋째 날 탈수가 심해지며 땀이 멈춥니다.
피부는 뜨겁게 달아오르고 머리가 어지럽습니다. 당신은 계속해서 물을 찾아야 할까요? 아니면 그늘을 찾아 몸을 숨겨야 할까요?
오 장 결론.
사람은 물 없이 삼 일에서 칠 일 동안 생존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이는 여러 변수에 따라 달라집니다.
환경,
고온이나 저온 상황에서는 생존 시간이 더 짧아집니다.
건강 상태,
젊고 건강한 사람일수록 더 오래 버틸 수 있습니다.
수분 대체원.
음식을 통해 일부 수분을 섭취하면 생존 시간이 늘어납니다. 이 모든 것을 종합했을 때 물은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생존의 핵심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우리는 물 없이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. 여러분은 지금 물 한 잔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고 있나요? 이번 영상을 통해 물의 가치를 다시 한번 되새겼길 바랍니다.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는 물, 지금 바로 한 잔 마셔보는 건 어떨까요?